네, 안녕하세요. 산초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게 시작하는 영상.
네, 밟고 떨어질 분은 느낌표 C 해주세요.
자, 탱라인 사고. 이제 이 맵은 크리스마스풍의 좀비 탈출 맵입니다.
제발.
좀비는 두 마리가 스폰이 됐죠. 음, 초반에는
아니?
왼쪽에 템 챙겨요, 템.
애들 뭐냐 애들이 아니라 이제 브리핑하는 분들 말만 잘 들어도 안 죽어요. 이제 말 안 듣는 분들이 보통 죽는데
다리 위에서 조금만 막고.
그냥 말대로 잘만 막아주면 쉬워요. 이제 진행을 모르는 경우에는 막는 편을 주로 하고, 진행을 알면
오케이, 빼요, 빼.
이제 먼저 가서 진행을 하는 그런 편으로 되는 건데, 초반에 죽을 이유가 거의 없거든요. 아, 괜히 내려왔다. 어, 뚫렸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 맵은 처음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브리핑을 들으면서 게임을 해야 돼요.
문 열리면 쭉 빼요, 쭉.
반대쪽이야, 반대쪽.
왼쪽으로 꺾어서 조금 앞에 조금만 막다 갈게요. 뒤로, 조금만 뒤로.
이제 여기서 떨어지지만 않으면 죽을 일은 딱히 없, 없어요.
뒤에 분들 어머 좀.
음, 전판과는 다르게 지금 다들 잘하네요. 아까 전판은 좀 많이 죽었었는데 좀 앞에서 막아야겠다.
이거 오른쪽 환풍구 길도 있으니까 그쪽도 막아요. 아, 왼쪽, 왼쪽.
음, 벌써 여기까지 왔네.
빼요, 빼. 여기도 텔 있어요.
제가 좀 많이 뒤처졌는데 그렇다고 절대 죽을 걱정은 없, 없어요. 권총이 막는데 너무 사기 요소기 때문에 이동 속도가 이백삼십인 채로 이제 좀비들을 많이 경직을 시킬 수 있어서 권총이라는 존재는 항상 필요한 존재예요.
오른쪽 그거 길 진행이니까 한 명만 가요.
이제 소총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소총은 좀비를 죽이는 용도고, 권총은 도망치면서 적들을 밀어내는 용도.
길 문 열렸어요.
뭐 이쪽이야? 이번에는 좀 클리어할 감이 좀 생기네요.
이렇게 삼층으로.
<clears throat> 다들 잘 막네. 지금 좀비들이 조금 못 오는 것도 있는데. 됐어. 여기서 좀 막을까? 네, 수류탄 추가해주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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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서 막자. 죽겠다, 죽겠다. 어, 잘했어. 네, 이번에는 클리어할 것 같아요. 괜찮은 느낌 듭니다.
이제 보스예요, 보스.
네, 아, 보스전이었구나. <clears throat> 산타가 보스야?
정면에 산타 떠요, 산타.
어, 노. 아, 왠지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한 번도 안 깨봐서. 걱정되네. 아, 이거 피해야 되구나.
오늘 여기 미친 것 나오는 거네.
좀 패턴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이거 빨간색이라서 공격이 안 보여. 나 무기가 <laughs> 그리고 죽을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뭐야, 깼어?
이거 그락 준비.
문제가 총이 없거든요.
사람들이 한 명 버리시다니.
제, 제 총이 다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제 에이케이가 사라졌어요. <laughs> 태꾸하고.
혹시 다 죽는다.
이거는 좀 많이 큰일이야.
아니다. 됐다.
이 총이 없는 사람이 있었나? 왜, 왜 나, 나 총이 없는 거지?
오른쪽 엘베 타는 거니까 막다가 빼요.
어디 가야 돼? 여기 엘베? 이거야? 십 초, 오 초. 빨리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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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자, 엘베 타서 정면 서요, 정면.
됐어. 와, 나 총이 없어. <laughs> 와, 나 이, 이런 게임은 또 당황하네. 좀, 좀 당황스럽네. 처음이라서. 총을 없애버리네. 누가 주총을 안 샀나 보네. 이거 내 총이 사라진 걸 보니까.
출발할 때까지 막아야 돼요. 정면 막아, 막아. 바로 뒤.
야, 그 사람 땡 잡았네.
빼릴 때 그라 쓰고 와요.
마지막 막자.
아, 근데 이거 안 좋은데?
가자, 가자.
듀얼 베레타 별로 안 좋은데.
빼죠.
예예. 어! 야, 말은 좀 빨리 해줘야지. 야, 야이, 야이. <laughs> 너무하네. 네, 일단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